2025년 12월 26일 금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대박을 남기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총운 작은 이익이 모여 만족을 줍니다. 주변의 조언을 흘려듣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1936년생 건강을 챙기면 마음도 편안합니다. 1948년생 지나간 일은 잊는 것이 이롭습니다. 1960년생 가족과의 대화에서 위로를 얻습니다. 1972년생 재정 흐름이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1984년생 업무 성과가 눈에 띕니다. 1996년생 배움과 경험이 자산이 됩니다. 2008년생 집중력이 요구되는 하루입니다. 2020년생 웃음 속에 행운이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7. 소띠 총운 묵묵히 쌓아온 노력이 평가받는 날입니다. 1937년생 서두르지 말고 여유를 가지세요. 1949년생 인간관계가 부드럽게 풀립니다. 1961년생 실속을 챙기기 좋은 하루입니다. 1973년생 중요한 결정은 오후가 유리합니다. 1985년생 귀인의 도움을 받습니다. 1997년생 금전운이 따릅니다. 2009년생 계획을 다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2021년생 컨디션이 안정적입니다. 행운의 숫자 18. 호랑이띠 총운 기회 앞에서 신중한 선택이 필요한 날입니다. 1938년생 행동이 말보다 중요합니다. 1950년생 건강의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1962년생 재도전의 기회가 옵니다. 1974년생 이동 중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1986년생 경쟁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1998년생 인간관계가 확장됩니다. 2010년생 꾸준함이 성과로 이어집니다. 2022년생 보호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행운의 숫자 31. 도끼띠 총운 안정 속에서 서서히 변화가 시작됩니다. 1939년생 마음의 여유를 찾으세요. 1951년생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1963년생 신뢰가 쌓이는 하루입니다. 1975년생 협력에서 성과가 나옵니다. 1987년생 감정 조절이 중요합니다. 1999년생 새로운 인연이 다가옵니다. 2011년생 학업에 집중하면 좋습니다. 2023년생 무난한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12. 용띠 총운 주도권을 쥐고 흐름을 이끌 수 있는 날입니다. 1940년생 경험이 큰 힘이 됩니다. 1952년생 결정은 빠를수록 유리합니다. 1964년생 명예운이 상승합니다. 1976년생 리더십이 빛납니다. 1988년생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2000년생 도전 운이 좋습니다. 2012년생 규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4년생 주변에 관심이 따릅니다. 행운의 숫자 44. 뱀띠 총운 지혜로운 판단이 손해를 막아줍니다. 1941년생 말실수를 주의하세요. 1953년생 컨디션이 회복됩니다. 1965년생 재정 정리에 좋은 시기입니다. 1977년생 비밀은 지키는 것이 상책입니다. 1989년생 아이디어가 빛을 발합니다. 2002년생 실력을 인정받습니다. 2013년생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2025년생 보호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 9. 말띠 총운 가만히 있기보다 움직일수록 운이 트입니다. 1942년생 외출운이 좋습니다. 1954년생 반가운 소식을 듣습니다. 1966년생 거래와 협상이 원활합니다. 1978년생 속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1990년생 체력 관리에 신경 쓰세요. 2002년생 새로운 제안을 받습니다. 2014년생 칭찬이 자신감을 줍니다. 행운의 숫자 23. 양띠 총운 정리와 마무리에 유리한 하루입니다. 1943년생 집안일에서 기쁨이 있습니다.
1955년생 금전 흐름이 안정됩니다. 1967년생 주변의 도움을 받습니다. 1979년생 실속을 챙길 수 있습니다. 1991년생 감정 기복을 조심하세요. 2003년생 성실함이 답입니다. 2015년생 차분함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 6. 원숭이띠 총운 재치 있는 대응이 상황을 유리하게 만듭니다. 1944년생 웃음이 건강을 부릅니다. 1956년생 소통이 중요합니다. 1968년생 일에서 반전이 생깁니다. 1980년생 기획력이 돋보입니다. 1992년생 이동운이 좋습니다. 2004년생 시험운이 무난합니다. 2016년생 호기심을 잘 조절하세요. 행운의 숫자 35. 닭띠 총운 꼼꼼함이 곧 성과로 이어집니다. 1945년생 작은 이익이 생깁니다. 1957년생 계획을 다시 세워보세요. 1969년생 신뢰를 회복합니다. 1981년생 협상에서 유리합니다. 1993년생 실수를 줄이는 데 집중하세요. 2005년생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2017년생 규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숫자 14. 개띠 총운 의리와 신뢰가 빛나는 하루입니다. 1946년생 가족운이 상승합니다. 1958년생 건강관리에 신경 쓰세요. 1970년생 조력자가 나타납니다. 1982년생 책임이 성과로 돌아옵니다. 1994년생 약속을 소중히 하세요. 2006년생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2018년생 안정적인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28. 돼지띠 총운 여유 속에서 뜻밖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1947년생 마음이 한결 편안합니다. 1959년생 재물과 관련된 소식이 있습니다. 1971년생 이동운이 좋습니다. 1983년생 인간관계가 넓어집니다. 1995년생 선택의 순간이 옵니다. 2007년생 계획을 점검하세요. 2019년생 보호운이 따릅니다. 행운의 숫자 41.